먼저 이데일리온의 명승부사 전문가는 보합권장 예상하면서 HPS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올투자증권 이성웅 차장 역시 보합권장 예상하면서 LG전자에 주목하고 있고요. 이데일리온의 서영원 전문가 보합권장 예상하면서 아남전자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자산운용의 윤정식 이사 하락장 전망하면서 반도체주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AJ인베스트먼트의 이재규 대표 역시 보합권장 예상하면서 테크윙을 관심주로 꼽았습니다. 자, 그러면 전문가 두 분과 화상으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데일리온의 명승부사 전문가, 다올투자증권의 이성웅 차장 연결돼 있습니다. 자, 두 분 나와 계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지금 눈치 보기 장세가 연출이 되는 것 같습니다. 먼저 명승부사 전문가님, 오늘 어떤 전략 준비를 하면 좋을까요?
네. 자, 시장의 흐름이 바뀌고 있습니다. 미국 증시를 보면은 그레이트 피어, 아주 공포적인 분위기고요. 유럽에서도 이제 영국 같은 경우는 이제 일주일 만에 그동안 뭐 두 달 동안 올랐던 것들을 다 무너뜨리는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워렌 버핏이 14조 이상 은행주로 큰 손실을 봤다는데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아직은 뭐 중립적으로 좀 보고 있는 것은, 자, 유가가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럼 무슨 뜻인가요? 유가가 내린다는 것은 2차 전지, 전기차에 안 좋다는 얘기고요. 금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안전자산이 금이죠. 또 뭐가 올라갑니까? 비트코인이 올라가고 있다. 그러면 미국에서 올라가는 것은 딱 몇 가지가 있습니까? AMD, 구글, 엔비디아, 딱 이쪽 섹터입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비트코인이 오른다. 채굴을 많이 해야겠죠. 엔비디아가 오르는 것이고, 한국에서 유가가 내려갔으니까 전기차는 이제 조심해야 된다. 하지만 저는 반도체, 이번에 반도체가 새롭게 게임 체인저로 바뀌고 있다라는 점을 주목해서요. 반도체 장비주에 대해서 적극 매수 의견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희 또 오픈 채팅방도 있으니까 오늘 오시는 분들에게 한해서는 거기에 대한 조언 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도체 장비주에 대한 긍정적인 의견 제시를 해주셨고요. 다음 관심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명승부사 전문가님.
<clears throat> 이 아까도 말씀을 드렸듯이 <clears throat> 다우의 30종목을 보면요. 전 종목이 우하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특히 은행주들은 폭락이 심하고요. 쉐브론, 무슨 에너지 관련 종목들 전체적으로 하락하고 있지만 요 반도체 섹터, 오히려 <clears throat> 은행 파산은 반도체에게는 호재다. 왜냐하면 이제 비트코인 쪽이 호재가 되겠죠. 은행이 파산하니까 비트코인으로 돈이 들어갈 수밖에 없고 검은 돈이 앞으로 스위스 같은 은행을 대체할 곳이 비트코인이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은 이 반도체 수요가 늘어나겠죠. 왜냐하면 이제 채굴하는데 반도체 장비들을 많이 써야 되고 또한 이제 정부 정책에 반하지 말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정부 정책이 어떤 것을 이번 정부가 밀고 있는지 거기에 대한 이제 시장에서의 수급은 이제 2차 전지보다 반도체 장비주로 들어올 것이다 말씀드리면서요. 관심주로 HPSP, 인공지능 AI 반도체 수혜가 된다 말씀드려보면서요. 지난 시간 한 달 전에 좀 말씀을 드렸던 이 시간에 말씀드렸던 <clears throat> 종목이 솔토독스 뭐 이런 주식들. 자, 뉴로메카죠. 뉴로메카는 저리 상한가가 같습니다. 그러니까 인공지능 시대가 오고 있고 이제 전기차는 이제 너무 오랫동안 한마디로 속된 말로 해먹었다라고 표현이 되고 있고요. 이제 새롭게 인공지능과 반도체에서 뭔가 난다면요. HPSP 영업이익이 980억입니다. 1,800억 팔아서 1,000억 가까운 영업이익을 내고 있고요. 내년 매출액이 2,600억 원에 영업이익이 1,500억 원입니다. 뭐 돈을 상당히 많이 벌고 있는 기업이기도 하고요. 이제 시작인 종목이기 때문에 저는 반도체 종목에서 탑3를 기록할 실적주다 말씀드리면서 자세한 설명은 또 오늘 오시는 분들에 한해서 주식 오픈 채팅방에 오시는 분들에 한해서 또 다른 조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분석해 주신 반도체 장비주 중에서 HPSP 관심 종목으로 꼽아주셨습니다. 자, 다음은 이성웅 차장님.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이제 IT 주들에 대한 어떤 순환매가 들어올 가능성도 있다고 말씀드렸는데.